이번에 리얼통신이 찾은 곳은요. 푸른 물결 넘실대는 제주도입니다. 유명한 먹을거리, 볼거리 넘쳐나는 이곳에 단연 명물로 꼽힌다는 오늘의 주인공. 제철 맞아 수확이 한창인 귤밭에서 수소문을 해보는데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르신, 이 마을에 유명한 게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 여기 마을에 유명한 게 뭐예요?
예, 여기 남원에는 제일 유명한 것은 귤이에요, 귤. 귤이 왜 유명하냐면은
아이고, 제주도에 귤 유명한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다고요.
이 일조량이 많아서
자랑이 아주 줄줄줄 멈추질 않으십니다.
귤이 맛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이 마을에 그러면 귤이 제일 유명한 거예요?
귤도 유명하고 또 어디 요 근처에 오토바이 잘 타는 가고 있는데 그 가서 보고 가세요.
네? 오토바이를 누가 탄다고요? 바로 알려주실 분 어디 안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 뒤에를 타고 가는 아이가 하나 있어요.
오토바이를 타는 아이가 있어요?
네. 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애가 오토바이를 탄다고요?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은 오토바이 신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에 오토바이를 타는 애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오토바이 키면은 아마 올 거예요.
오토바이를 키면요?
예.
시동 한 번이면 이름 부르는 것보다 빠르게 달려온다는 주인공. 바로 시동 들어갑니다. 부릉부릉. 부릉부릉. 오토바이 시동 소리에 맨발로 뛰쳐나오는 건 누구냐 넌. 시동 거는 소리에 맞춰 바로 뒷자리에 떡하니 자리를 잡는데요. 익숙한 자세를 보아하니 한두 번 타본 솜씨는 아니네요. 오토바이와 함께한 견공 견생 5년차 오늘의 주인공 멍구를 소개합니다. 한 번 걸린 시동 멈출 것 없이 바로 출발하는 오토바이. 어디 솜씨 한번 볼까요? 안타깝게도 견공 면허는 없기 때문에 운전은 주인 아저씨에게 맡겨주고요. 등에 착 붙어서 안정적인 자세로 퍼펙트. 멋들어진 제주 해안도로의 풍경 또한 라이딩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균형 감각이 흐트러지기 쉬운 코너 구간도 자연스럽게 통과하는데요. 앞발을 조금씩 움직이면서 중심을 잡아주는 것이 요령이라고요. 대단하죠? 도로 한가운데 놓인 과속 방지턱도 문제없이 클리어! 이것이 바로 라이딩 경력 5년차의 여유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저씨와 외출을 하면요.
나는 왜 저러고 있대?
어머, 강아지가?
신기한 모습에 사람들은 저절로 시선 고정, 관심과 애정을 온몸으로 받는다고요. 마치 한 몸 같은 아저씨와 멍구, 시동이 걸렸다 하면 하루에도 몇 번씩 뒷좌석에 오른다고요.
멍구가 언제부터 이걸 타기 시작했어요?
어릴 때부터 탔는데?
발바닥 아파가지고 오토바이 태우니까 그때부터 탔어.
새끼 강아지 시절부터 유독 주인 아저씨를 따랐던 멍구. 어느 날 오토바이를 타고 나서려는 주인 아저씨를 졸졸졸 따라오다가 발바닥에 상처까지 입었다고 하는데요. 그 모습이 안쓰러워 오토바이 뒤에 멍구를 태웠던 것이 라이더 견생의 시작이었습니다.
예, 소라살에 가게 봤어.
돈 가져오서 가게.
아, 그 가족 왔다마는 오토바이 탄 말이야.
그래서 가게. 저 차로 없어, 뒤에.
그때 남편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던 아내가 외출을 위해 남편을 부릅니다. 집 앞에 자리한 해안가까지는 대략 오토바이로 5분 정도인데요. 간단하게 나갔다 올 수 있는 외출이지만 멍구 레이더에 걸린 이상은요. 오토바이는 쉽게 집 밖으로 나설 수가 없습니다. 멍구가 안 탔으니까요.
이거 봐봐.
이걸 내려야.
이렇게 이것이 우리 뭐 나 타니까 왜 자기가 탈 건데 탐신이 못 가게 하는 거야 지금 저거.
기어코 주인 아주머니를 쫓아내고 자리를 차지한 멍구. 이제야 얼굴이 활짝 폈습니다.
보통이 아니라 저거.
왜요?
딴 사람도 타면은 막 이들 막 오토바이 못 가게 막 방해하고 사람 내리면 봐봐 타고 오르는 거. 저 올랐잖아 벌써.
그렇게 아내를 두고 떠나는 남편.
아이고 이놈의 아방은 개만 데려가네 저쪽으로 가고 나 혼자 소라살에 가려님 신이게원 고치 걸었다.
아무리 아무리 불러봐도 이미 떠난 오토바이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속 타는 아내 맘은 몰라주고 멋진 풍경 아래 두 라이더는 마냥 즐겁습니다. 아내는 두고 왔어도 필요한 소라는 빼먹지 않습니다.
소라만 살 불러 중요하다.
12kg에?
예.
해녀들이 물질로 갓 잡아 올린 소라들, 보기만 해도 싱싱한데요. 하지만 정작 소라가 필요했던 아내는 아직입니다. 오토바이로는 엎어져 코다할 거리지만 걸어서 오면 20분은 좋게 걸리기 때문이죠. 저기 이제 오시네요. 하지만 아내의 순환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요.
그냥 난 어떤 형 가져갈 것 관계 이제 이거 아방 저 멍구 태양 가불면. 야?
아, 다른 사람 신데 이거 갖다 달라 해.
이게 어떻게 갖다 들어갑니까?
아, 차들 한네.
<laughs> 정말 맨날 멍구 멍구 멍구.
또다시 버림받을 위기에 처한 아내. 그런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멍구는 또다시 주인 아저씨 뒷자리를 차지합니다. 이번엔 12kg 소라와 함께 남겨진 아내. 떠나는 뒷모습만 망연자실 바라봅니다. 대체 이럴 거면 왜 따라 나온 건지 아내는 속상하기만 한데요.
경험은 나가 무거운 거 나 혼자 들렁가고 멍구만 타고는 휙하게 도망가버리지 저처럼. 저처럼 가버려.
아버님 다시 안 오시고?
안 와.
아이고.
안 와, 안 와.
그럴 때마다 속상하세요?
속상하지. 속상하지. 개만 생각하고 난 생각 안 하니까 속상하지. 그래 이거 무거운 걸 이거 어떤 들렁 갈 거라게 이제 큰일 나신 게 이거 들렁 가정하면
막막한 상황에 소라만 뒤적거립니다.
빨리 가야 될 건데 이게.
소라를 핑계 삼아 멍구와 해안도로 드라이브를 실컷 즐긴 남편, 단둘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한번 오토바이를 타면 멈출 때까지 내릴 수 없다 보니 혹시나 물 먹는 때라도 놓쳤을까봐 애지중지 멍구 챙기느라 바쁜 주인 아저씨, 아버지와 딸이 따로 없네요. 잠시 후 제작진의 도움으로 무사히 귀환한 아주머니.
소라.
그런데 무거운 짐을 든 아내보다 멍구가 더 중요하신가 봐요. 멍구 간식 챙기느라 바쁘시네요. 그런 모습에 아내는 야속하기만 합니다.
아이고 지치고 다리 아프고 팔 아프고 죽겠어요.
아내의 핀잔에도 주인 아저씨는 오로지 멍구뿐.
아까 잠자던데 지쳐갖고.
강아지요?
어.
멍구?
멍구가 오토바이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고기냐, 오토바이냐. 과연 멍구의 선택은?
멍구야, 고기 먹자.
생각도 안 하고 오토바이를 택한 멍구. 그렇다고 포기할 제작진이 아니죠. 고기를 들고 멍구를 유혹해보는데요.
멍구야, 일로 와. 일로 와.
맛만 살짝 보더니 절대 오토바이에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합니다.
어머니 어떠세요? 해보시니까?
주인이 오토바이 타니까 그러겠지 뭐. 다른 사람 탔으면 안 하지.
겨울 외출 시에는 보온에 신경 쓴다는 주인 아저씨. 당연히 우리 멍구도 챙겨줘야죠.
작아서 안 되겠는데.
고무줄로 묶어요.
개옷인데 이거 좀 작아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당치 안 되겠구만 작아서. 그래도 입어. 작아도 입어. 방법 없어.
아이고 색깔도 딱 어울린디게 옷이사. 아니 개 옷이 너무 작아가지고 그 폼이 개 앉은 폼이 너무 웃겨.
비록 스타일은 좀 못 살렸지만 주인 아주머니에게 웃음을 줬으니 그걸로 만족하는 멍구. 주인 아저씨와 드라이브를 나섰습니다. 그런데 오늘 해안도로를 점령한 진짜 라이더들을 딱 마주쳤는데요. 그들 앞에서도 위풍당당한 멍구.
어이, 잘 타는데 멍멍이. 오토바이 기울면은 기우는 쪽 반대쪽으로 이렇게 몸을 지탱을 해줘야 되는데 얘는 지금 훈련이 돼 있는 것 같아. 그런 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오토바이도 이제 태워달라고 하면 이제 앞으로 잘 태워주겠지 뭐. 태워줍세요.
봐서. 아, 지금 제일 이뻐. 그냥 죽을 때까지 지금같이만 살았으면 좋겠어. 제일 이쁘니까.
제주도의 명물, 오토바이 타는 견공 멍구. 오늘도 내일도 안전하게 달리렴.